뽀리랑 청주님, 강아지 이름 같아요.
음, 음,
자, 유튜브에서 용주님 강의 듣고 책도 구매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불인입니다. 공부하다 보니 단순하게 수입 마이너스 대출 마이너스 관리비가 아닌 높은 대출 금리 부담에도 세금 부분이 아마 부분이 어마어마하게 수익을 깎아먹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수익형 자산이 예금에 두는 것보다 이득일지, 만약에 작은 다가구 십억짜리를 한 채당 실제 세금, 대출이자 관리비용 뺐을 때 아직 도전해봐도 괜찮은 거겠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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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질문 주셨어요.
음.
요즘에 금리가 워낙 높아지니까 그 부분하고 세금을 좀 중점적으로 여쭤보신 것 같아요.
네네, 예. 네네. 음, 음. 그렇죠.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지.
도전해야 됩니까, 이건?
금리가 지금 칠 퍼센트, 뭐 팔 퍼센트를 찍었네, 뭐 주담대가 칠 퍼센트를 찍었네, 이런 말 하잖아요.
음, 음, 그렇, 네.
근데 그거에 속으면 안 돼요. 그거에 속으면 안 돼요.
속으면 안 된다.
예. 실제 이 여러분들이 이, 이해하셔야 되는 게 주택담보대출을 지금 여러분이 가서 <clears throat> 담보대출 신청한다.
음, 신청을.
그러면 금리를 진짜 팔 퍼센트를 받을까요? 아니면 칠 퍼센트를 받을까요?
음,
아니에요.
그럼 몇 퍼센트를 받아요?
음, 그거는 뭐냐면 지금 현재 팔 퍼센트를 찍었다고 얘기하는 것은 어, 오에서 팔 퍼센트 사이에 있다.
음.
주담대 대출이 신용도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 퍼센트는 최악의 사람이 팔 퍼센트인 거고, 그 다음에 오 퍼센트, 오 점 몇 퍼센트는 최 낮은 사람들이에요.
네네네네. 음,
그런데 우리 방송에서, 매스컴에서 기자들이 쓸 때는 어떻게 쓰냐면 금리가 낮아지잖아요. 그럼 주담대 이제 최저 이 퍼센트까지도 나왔습니다.
음. 극대, 극대화를 시키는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럼 최고 아래가 그런 거고 최상은 그때는 육이었어.
음,
근데 거꾸로 지금은 오르는 시기니까 주담대 최대로 신용도 안 좋은 사람이 받는 게 팔 퍼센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 여러분들이 대출을 지금 받으러 가잖아요. 그럼 오 점 몇 퍼센트에 받으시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렇더라고요.
근데 방송을 보니까 야, 이제 팔 퍼센트 된대. 큰일 났다. 걱정하시는 거예요. 그거 아니라니까.
음,
지금 미국에서도 금리를 이제 어, 자이언트 스텝 못 가잖아요.
음,
이제 천천히 올릴 거거든요.
네.
천천히 올리면서 이제 소그라들게 될 건데 그 과정을 본다면, 어?
음, 음,
그 과정을 본다면 우리는 이제 팔 퍼센트에서 뭐 팔 점 오까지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실제 우리가 접할 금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최악의 상황에,
음, 그럼 우리는, 우리가 이제 주담대가 최악으로 가더라도 한 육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가지 않을까.
음, 음,
이 정도예요. 실제 그런 상황이지. 근데 잘못 알고 계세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수익형 자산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세, 이 이자 부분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음. 근데 그렇게 따지면 일 년 전에 뭐 이에서 삼 퍼센트 보통 했을 때보다는 사실은 삼 퍼센트 배 정도는 뛴 거잖아요, 사실은.
음, 음, 음. 어, 그렇죠. 배 뛴 거죠. 뛴 거죠. 음.
그만큼은, 음, 음,
그죠. 뛰었는데, 그래도 우리가 어, 건물을 사서 월세를 받잖아요.
그렇죠. 월세 받, 음,
월세를 받는 수익이 육 퍼센트야. 근데 대출 금리도 육 퍼센트야.
음.
그럼 남는 게 없는 거예요?
없죠.
아니라니까.
아니에요?
그거를 이해를 잘 못하시는 거예요. 봐봐. 자, 봐봐.
음,
자, 제가 건물을 십억짜리를 샀어요.
네, 십억.
십억짜리를 사서 수익률 육 퍼센트가 나요.
음,
그래서 뭐 한 달에 한 육백만 원 받는다고 칩시다.
음.
응? 그 육 퍼센트 맞나? 어쨌든 뭐 그렇다 그냥 <clears throat> 대충 그렇다고 칩시다.
아니, 그 정도, 뭐, 시기로 나눠야 되긴 하지만.
응. 그래서 육 퍼센트 육백만 원 정도 받는다 칩시다.
음,
근데 일억짜리 집에 대출이, 아니 십억짜리 집이 대출을 내가 십억을 다 받은 게 아니잖아.
음. 그렇죠, 아니죠. 그렇게 할 수가 없죠.
많이 받아야, 어, 어, 많이 받아야 오억 받았을 거라고.
그렇죠.
그 절반 받아서 많이 받아야 오억을 받았어.
음,
그럼 오억이면, 오억이면 오억에 대한 육 퍼센트 이자는 얼마냐는 거야.
음, 음, 삼-
그런 거야. 그 차이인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좀 헷갈려 하시는 것들이 있어.
음, 네.
우리가 요즘 뭐 농협에서 이자를 칠 퍼센트 주는 예금이 나왔다는 거, 육 퍼센트, 그래서 그 정부에서 난리 쳤잖아요.
네, 그런 말, 그래갖고 해주지 말라고.
너무 많이 하지 마라. 어, 그래서 육 퍼센트까지만 해줘라.
음,
이래가지고 육 퍼센트짜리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적금을 부러 갔어요.
네네네.
근데 그 사람이 과연 육 퍼센트의 이자를 받을까요? 못 받아요.
세금,
아니, 세금 떼, 세금 다 안 뗀다고 치더라도 육 퍼센트를 못 받는 거야.
음, 그럼, 음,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일 년짜리 예금을 들잖아요.
네네.
그러면 육 퍼센트면은 어, 육 퍼센트의 이자를 줘야 되는데 그건 첫 달에 넣은 것만 육 퍼센트를 주는 거고 그 다음 달은 십일 개월치에 대한 이자를 주는 거잖아.
음, 음,
다음 달은 십 개월치의 이자를, 구 개월치 계속 줄어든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육 퍼센트 이자다 그러면 일 년짜리를 들었다 그러면 실제 내가 받는 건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지.
음,
그거는 한 방에 목돈을 팍 넣어놨을 때 육 퍼센트를 주는 거지.
음, 그렇네. 적, 음, 예금이, 아, 그렇네요.
거기서도 이자를 떼는 거지만, 거기 세금을 떼는 거지만, 응, 예금이라는 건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달 한 달에 어, 이자 많이 주는 한 오백만 원씩 넣어야지, 백만 원씩 넣어야지. 그럼 나 연말 되면 육 퍼센트 이자를 더한 걸 주겠구나.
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삼 퍼센트를 주게, 어, 반, 뭐, 반만 준다.
반, 반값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아,
왜냐면 그게 맞는, 은행이 여러분들을 속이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계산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차이예요. 그래서 어, 이제 제가 건물을 사잖아요.
아, 음,
이제 제가 건물을 사면, 어, 수익이 많은 돈을 투자했는데도 불구하고 처음에 많이 나오지 않는 게 대출 이자도 있겠지만 전세를 껴서 넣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전세 껴져 있어서 처음에 샀을 때는 뭐 건물 하나 샀는데 무슨 뭐 백만 원밖에 안 나와요. 뭐 백오십밖에 안 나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뜨는 경우도 있잖아요.
어, 그럼 좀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 건데 마이너스는 사면 안 되지만 근데 그렇게 뜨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음, 그렇죠. 사면 안 돼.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 다음부터가 수익이 높은 거야.
<clears throat> 음,
전세를 월세로 전환해 나갈 때마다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이 나온다.
아,
그거를 생각하셔야지. 그러면 우리가 건물을 갖고 있는데 전세를 월세로만 전환하면 십 퍼센트, 십이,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이자가 나오니까 그게 굉장히 높은 수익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더 열심히 돈을 모아서 전세를 월세로 갚는 거죠. 근데 그거는 등기 칠 필요도 없고 그냥 전세만 월세로 전환하는 거니까 어, 그냥 돈이 쑥쑥 들어오는 거죠.
아, 어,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거, 그런 재미를 느끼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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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전세를 하나 바꿀 때 쉽게 말하면 적, 적금을 하나 뭐 만기 돼서 깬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그 이자율이 뭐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생기는 거랑 같은 얘기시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기사를 원래대로 다 보시면 안 되는 게, 기사는 그렇잖아요. 지금 뭔가 깜짝 놀래켜 주려고 하는 거잖아. 어, 그러니, 그러니까 최상단에를 얘기한다.
자극적이죠. 음,
근데 거기서도 분명히 얘기해요. 그냥 팔 퍼센트 됩니다. 이게 아니고 팔 퍼센트입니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고 최고, 팔 퍼센트입니다. 최고라는 걸 강조하지 않았을 뿐인 거지. 예, 그 차이예요.
음,
근데 우리는 어우, 야, 이제 팔 퍼센트 된대. 큰일 났다. 이거 막 이렇게 검, 걱정을 하는 거지. 근데 이제 금리는 이제 거의 다 올라, 올랐다고 봐야 되고 더 이상 오르지는 않을 거야.
음, 그렇죠. 음,
뭐 그건 전 전망하는 수는 없어요.
어, 예.
하지만 뭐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아직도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금리는 어, 우리가 건물을 사면 오랫동안 갖고 있죠. 음, 오래 그 계속 뭐 받으면 받을수록 이득이 되는 거니까.
그렇죠. 음,
근데 금리는 어느 순간에 내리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어, 지금 그러면 수익률 면에서 아니면 뭐 내가 들어오는 실투금이 안 좋아 보일 수는 있잖아요.
아, 그렇네요.
근데 그게 기회라는 거지.
아니, 저도 말씀하시니까 지금 딱 생각- 요즘에 그, 그 수강생분들 이제 건물, 그 주, 건물주가 되신 분들을 인터뷰를 많이 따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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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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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lears throat> 네네.
근데 그분들이 뭐 어느 지역에서 뭐 십 퍼센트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 대출 다 껴있는 제- 그, 그 투자시잖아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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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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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근데 그 금리가 또 낮아지면은 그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에서 수익률이 더 뛰어난다는 얘기잖아요.
올라가겠죠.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악조건에서 최고를 찾아낸 만큼 좋은 상황이 오면은 훨씬 더 좋은 상황이 될 수가 있- 있겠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여름에는 꽃이 만발하고요.
음, 그렇죠.
겨울철엔 꽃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꽃값이 비싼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논리예요. 그러니까 꽃을 그럼 아 무슨 소리야?
음,
어차피 꽃은 다 비닐하우스에서 나오는 건데, 근데 여름에 나오는 꽃은 난방을 안 하고 키우는 꽃이기 때문에 쌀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네.
국화를 사더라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겨울에 국화를 살려면 비싼 이유가 거긴 난방 뭔가 기름 떼고 막 연탄 떼고 해가지고 따뜻하게 해갖고 키워낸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당연히 희소가치 때문에 비쌀 수가 있는데 지금이 오히려 그런 시기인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아무도 안 살 때 내가 사서 그걸 우위에 쓸 수 있는 거라면 오히려 좋은 투자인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무리한 투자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 음, 주의할 점.
지금 샀는데 금리가 높은 시기라서 마이너스 된다. 아유, 뭐 조금 있으면 금리 내린다면서요. 나 마이너스 버틸 거예요. 안 돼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다만 얼마라도 나올 수 있는 수익에 투자를 하셔야지 안 나오는 거는 안 돼요.
아, 음,
그러다가 진짜 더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고 코로나 할아버지라도 더 생기면 어떡할 거예요.
음,
그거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범주가 아니잖아.
음,
전쟁이 나면 어떡할 거예요.
그렇죠.
우크라이나, 아, 뭐 러시아가 핵 쏘면 어떡할 거예요.
음,
그런 더 안 좋은 상황이 오- 닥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현재 상황에서 조금이라도 플러스 되는 상태로 수입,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 최고 안 좋은 상황이라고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항상 예비하셔야지 되고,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네.
예.